네, 반갑습니다. 이차저차 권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풀옵션급의 정말 옵션 좋고 상태까지 너무너무 좋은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오늘 차량 이천십구 년 칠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기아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쓰리 등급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많이들 찾으시는 등급입니다. 플래티넘 쓰리입니다. 기본 옵션 자체가 너무 좋죠. 바로 전자계기판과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차량 추가 옵션이 풀옵션급입니다. 자, 먼저 나파 가죽과 ambient light가 들어가는 프리미엄 컬렉션 들어가 있고요. 거기다가 뒷좌석 브이아이피 시트와 듀얼 모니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또 끝이 아닙니다. 바로 렉시콘 사운드와 디브이디 플레이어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 좋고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용도 이력 없는 일 인 신조입니다. 거기다가 보험 이력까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당연히 누유 없는 성능 올 양호입니다. 자, 그런데 더욱더 안심이 되는 건 뭐죠? 아직 신차 보증 넉넉히 남아 있습니다. 칠만 킬로미터를 채 뛰지 않았습니다. 육만 킬로미터대에 아주 쌩쌩한 엔진과 미션 상태를 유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는 정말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거기다가 실내가 또 베이지입니다. 정말 이쁘고 옵션 좋고 상태 좋은 차량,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 꼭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이천십구 년식 기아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쓰리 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외관 색상 레이크 스톤입니다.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 헤드라이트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기스 하나 없습니다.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고요. 라이트 상태 보시다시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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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합니다. 자, 하단 앞범퍼 마찬가지로 스톤 칩 기스 없이 너무 깨끗합니다. 전 차주분께서도 차량 관리를 잘 하셨고요. 가지고 오고 나서도 상품화에 큰 공을 들였습니다. 정말 깨끗한 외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전방 그릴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크롬 그릴 손상 없이 너무너무 깨끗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자, 전방에 레이더 센서판입니다. 반자율주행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around view 전방 카메라까지 보시고 계십니다. 자, 본닛 상태 보여드릴 건데요. 본닛 상태 스톤 칩 정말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깨끗한 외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거의 준신차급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정말 깨끗한 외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측면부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부분도 문콕 일절 없습니다. 기스 하나 없고 정말 깨끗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말 믿고 보셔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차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휠 상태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휠이 워낙 깨끗하기도 했지만 휠 복원까지 다 했습니다. 휠 기스 하나 없이 새것 같은 휠 컨디션, 뒷바퀴 마찬가지로 휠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휠 새 겁니다. 자, 트렁크 부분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트렁크 부분도 기스 하나 없이 일절, 일절에 스크래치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하단에 테일 램프 및 뒷범퍼 마찬가지로 기스 하나 없습니다. 정말 깨끗한 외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도 전동 트렁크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역시 너무너무 깨끗한 차량입니다. 넓고 깨끗한 트렁크 공간 보시고 계십니다. 자, 트렁크 한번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측면부 부분 마지막으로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기스나 문콕이 일절 없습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정말 준신차급의 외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휠입니다. 휠 복원 다 끝마쳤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기스 하나 없습니다. 자, 앞바퀴 마찬가지로 기스 없죠. 정말 깨끗합니다. 자, 오늘의 차량 외관 상태 제가 살펴드렸습니다. 제가 차를 정말 많이 팔고 촬영을 했지만 정말 역대급의 외관 컨디션 차량입니다. 정말 깨끗한 차량 약속드리고요. 그럼 지금부터 실내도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내장재 색상이 베이지입니다. 자, 말씀 안 드려도 아시죠? 선호도 높은 실내 내장재 색상입니다. 그만큼 이유가 있습니다. 정말 이쁘고 화사한 색상이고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아주 깨끗하다라고 느끼실 겁니다. 예, 실내 클리닝 모두 끝마쳤기 때문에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세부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 옵션 적용되어 있죠. 퀄팅식 가죽 소재, 리얼 우드, 거기다가 ambient light 한눈에 확인 가능하시고요. 도어 손잡이 옆으로는 이렇게 메모리 시트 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부 버튼들 모두 상태 깨끗합니다. 깨끗한 상태, 손잡이 이런 부분도 손상 없이 너무 상태 좋죠. 자, 거기다가 추가 옵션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렉시콘 사운드와 디비디 플레이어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렉시콘 사운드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자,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프리미엄 컬렉션이 들어가면 시트도 고급 나파 가죽 소재의 퀄팅식 시트가 들어갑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퀄리티 너무 좋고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시트 마찬가지로 상태 너무 깨끗합니다. 깨끗한 시트 상태 보고 계십니다. 시트 하단부에는 이렇게 전동 익스텐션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밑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 좌측으로 보시면 후측방 경보 및 차선 유지 보조장치, 거기다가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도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프리미엄 컬렉션 똑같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퀄팅 가죽 소재, real wood, ambient light 보실 수 있고요. 거기다가 렉시콘 사운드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추가 스피커까지 장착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 창문에는 이렇게 수동 sunshade이 들어가 있죠. 자외선 차단, 프라이버시에 상당히 효과 좋은 옵션이고요. 자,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뒷좌석도 고급 나파 퀄팅 가죽 시트입니다. 깨끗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절의 손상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에 보고 계십니다. 자, 뒷좌석 브이아이피 시트가 추가 옵션으로 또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도 전동 및 rest 기능 모두 다 가능하고요. 뒷좌석도 통풍 시트 및 열선 시트 모두 가능합니다. 각종 편의 버튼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게 또 끝이 아니죠. 뒷좌석 디아이에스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추가 옵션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뒷좌석의 듀얼 모니터입니다. 듀얼 모니터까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차량 탑승해서 차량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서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플래티넘 쓰리 등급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전자 계기판 적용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주행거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가 육만 구천이백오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칠만 킬로미터를 채 못 뛰었습니다. 약 육만 구천 정도 주행한 누유 없는 성능 올 양호, 거기다 신차 보증 넉넉히 남아있고요. 보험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차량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side view도 한번 보겠습니다. 왼쪽, 거기다가 오른쪽 모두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 마찬가지로 너무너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절의 손상, 데미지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핸들이고요. 자, 왼쪽에 리모컨 모두 깨끗합니다. 핸들 뒤쪽으로는 이렇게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smart cruise control이죠. 반자율주행, 긴급제동, 보험료 할인 모두 모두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센터 fascia 보겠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대화면 터치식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거기다가 전방 카메라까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하단부 버튼들도 모두 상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보시다시피 앞좌석 통풍 열선 기본입니다. 뒷좌석에도 있으니까 전좌석 통풍 열선 다 적용되어 있고요. 거기다 핸들 열선 또한 기본입니다. 자, 하단에는 이렇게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기어 노브 상태도 너무너무 깔끔하죠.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하단에는 이렇게 drive selector와 auto hold, 디아이에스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around view 후방 리어 전동 커튼, 그리고 주차 보조장치까지 한눈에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조수석 쪽으로 시야를 옮기시면은 브이아이피 시트가 추가 옵션 되어 있기 때문에 조수석에도 이렇게 메모리 시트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여기 글러브 박스 열어서 상단을 눌러보면 짠! 예, 디비디 플레이어까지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상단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면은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유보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운전석 쪽으로 시야를 옮기시면은 이렇게 에이치유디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 제가 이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차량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천장 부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천장 부분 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데요. 자, 뒷좌석 대형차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 메이크업 거울까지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달려 있고요. 자, B pillar 쪽에는 이렇게 송풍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동조 패널 다시 한번 살펴드리겠습니다. 브이아이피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양쪽으로는 전동 기능 및 rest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하실 때도 상당히 편리한 기능이고요. 자, 그리고 아까도 보여드렸던 통풍 및 열선 시트, 거기다 전동 리어 커튼 같은 편의 옵션, 거기다 디아이에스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뒷좌석에 추가 옵션 하나 더 있었죠. 바로 뒷좌석 듀얼 모니터입니다. 자, 뒷좌석 풀옵션인 차량입니다. 정말 깨끗한 실내 다시 한번 살펴드리면서 제가 이제 내려서 마무리 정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은요, 이천십구 년 칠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이천십구 년 형식입니다. 기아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쓰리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플래티넘 쓰리 이상을 많이들 찾으십니다. 그 이유인 즉슨 바로 풍부한 기본 옵션 덕분이겠죠. 전자계기판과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차량 보셨다시피 추가 옵션이 너무 많았습니다. 거의 풀옵션급에 준하는 아주 상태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먼저 프리미엄 컬렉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게 끝이 아닙니다. 뒷좌석 브이아이피 시트, 뒷좌석 듀얼 모니터, 거기다가 렉시콘 사운드와 디비디 플레이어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정말 옵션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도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그런데 보험 이력까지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당연히 누유 없는 성능 올 양호 상태입니다. 거기다가 신차 에이에스 보증 정말 넉넉히 남아있죠. 이천이십사 년 칠월까지, 거기다가 십이만 킬로까지입니다. 현재 주행거리가 칠만 킬로미터를 채 뛰지 못했습니다. 육만 킬로미터 뛰기 때문에 아주 넉넉히 신차 에이에스 보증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거기다가 용도 이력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이었습니다. 정말 엔진 미션 상태, 거기다가 실내, 외관까지 정말 정말 퍼펙트한 차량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실내 내장재도 베이지 시트입니다. 정말 이쁘고 상태 좋고 옵션 좋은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판매 가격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오늘 이 차 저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삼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삼천칠백구십만 원에 차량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꼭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정말 차량 상태, 컨디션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정말 약속드리겠습니다.
항상 좋은 차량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설정 꼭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차저차 권팀장이었습니다.